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김다현 양이 MBC 간판 예능 라디오스타에 출연을 한다는 긴급 소식을 단독 입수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MBC 간판 예능 프로그램인 라디오스타에 김다현 양이 출연을 한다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바로 지난 방송에서는 미스트롯 멤버 양지은님이 레전드 보이스 여성 보컬 게스트로 출연을 하였습니다. 김다현 양은 바로 다음 주 라디오스타 774회에 나오게 되는데요. 김다현 양은 이미 일전에 MBC 예능 프로그램 선을 넘는 녀석들에 출연하여 멋진 입담과 또한 재치있는 순발력으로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기도 했는데요. 이번에는 라디오스타에서 소유진, 박군, 서동준님이 함께 출연할 것으로 예고가 되었습니다. 이날 주제는 나의 갓생일지라는 타이틀로 토크가 진행되는데요. 갓생이란 갓과 인생을 합한 신조어로 하루하루 계획적으로 열심히 살아내는 삶을 의미하는 신조어라고 합니다. 부지런하고 타의 모범이 되는 삶을 뜻하는데요. 1020 세대에서는 갓을 멋지고 최고다라는 의미로 쓰기 때문에 갓생은 말 그대로 멋진 삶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김다현 양은 아직 14살 소녀이지만 오디션 경연 대회에서 미를 차지하였고 또한 꾸준히 기부도 하며 누구보다 갓생 그 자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음 주 6월 29일 수요일 밤 10시 20분 MBC 라디오스타에서 김다현 양의 갓생일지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팬님들께서는 모두 본방사수 해주시면서 함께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